자연에서 영감받다. 피부과학으로 실현하다. 너리쉬. 하루를 부드럽게 채워주는 진한 botanical 에너지를 경험하세요. 이십사 시간 보습, 진한 영양, floral 바닐라 향. 연간 백만 개 판매 돌파한 best-selling 제품 지엔에이치 너리쉬 바디로션. 너리쉬 botanical 성분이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며 피부의 보습막 재건을 도와 건조한 피부를 보호해줍니다. creamy한 터치감으로 쉽게 펴발리고 바르는 순간 빠르게 스며들어 온종일 촉촉한 피부를 지켜줍니다. 탁월한 발림성과 진한 영양으로 피부가 더 부드럽고 건강하게 느껴집니다. 부드럽고 풍성한 거품이 선사하는 편안한 기분, 지엔에이치 너리쉬 바디워시. 사백 밀리리터와 일 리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너리쉬 botanical 성분의 calming complex, moisture complex가 더해져 자극받은 피부에 진정과 보습을 더합니다. creamy한 텍스처가 피부에 유연한 느낌을 남기며 수분감 가득한 피부로 가꿔줍니다. 순한 생분해성 formula가 부드럽고 풍부한 거품을 생성해 상쾌하고 편안한 body shower를 돕습니다. 일 리터 사이즈는 여럿이 함께 사용하기 좋은 대용량 펌프 타입으로 더욱 편리합니다. 자연에서 영감받다. 방대한 양의 botanical 데이터가 모여있는 곳, 암웨이 botanical library. 매년 백여 개 이상의 botanical 성분 축적, botanical library. 항산화, 피부 장벽 등 아홉 가지 영역에서 다양한 테스트. 영하 팔십 도 초저온 보관으로 지킨 방대한 botanical 데이터. 영감과 개발의 시작. 수많은 내부 테스트를 거쳐 선정한 보습력을 인정받은 단 하나의 꿀, orange blossom honey. 건조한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진한 영양의 shea butter. 청정지역에서 야생으로 자란 풍부한 지방산과 비타민의 wild pumpkin seed oil. 좋은 추억을 불러오는 지엔에이치의 시그니처 제품, 지엔에이치 너리쉬 complexion bar. 지엔에이치의 오랜 역사를 함께하는 시그니처 제품으로 face와 body 모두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풍부하고 creamy한 거품이 깨끗한 세정을 돕고 상쾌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피부를 부드럽게 하는 보습 성분 함유로 자연적인 수분 밸런스를 맞춰 피부 건강을 유지해줍니다. 세 가지 서로 다른 텍스처와 향기로 구성된 핸드크림 세트, 지엔에이치 너리쉬 핸드크림 in the garden. Melting 바닐라 버터, blooming rose, fresh lime, 레몬의 다채로운 향과 버터, 크림, 젤의 색다른 텍스처로 구성된 핸드크림 세트입니다. 바닐라의 달콤함이 스며든 쫀득한 버터, 활짝 피어난 장미의 우아하고 부드러운 크림, 갓 딴 듯 싱싱한 라임과 레몬의 경쾌하고 산뜻한 젤로 구성된 삼 종 핸드크림이 매일 사용하는 손에 수분과 영양을 더하고 하루를 부드럽게 채워줍니다. 특별한 힐링 타임을 선사하는 multi-care foot 크림, 지엔에이치 너리시 All About Soft Foot 크림. multi-care 솔루션으로 거칠고 갈라진 발 피부를 아기 발처럼 매끄럽게 가꿔주는 foot 크림입니다. 우레아 성분이 각질을 부드럽게 연화시키며 자연 유래 아하 성분이 깔끔한 각질 care를 돕습니다. 또 자연에서 온 스킨케어 blend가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고 보습과 영양을 더해 피부 본연, 본연의 보호막 재건을 돕습니다. 빠르게 흡수되는 쫀쫀한 크림 타입으로 relaxing 애플민트 향이 특별한 힐링 타임을 선사합니다. 피부과학으로 실현되다. 식물 에너지를 피부에 고스란히 안전하게 전하기 위한 연구, 피부과학. 성분을 지키는 온도에서 갓 채취한 원료에 고농축, 압착 추출, 영양성분 극대화를 위한 각 원료에 맞는 다양한 발효 방식, 다양한 essential 성분을 효과적으로 추출하는 용매와 여과 추출. Refresh, 수분 공급 및 진정 효과가 뛰어난 알로에, 산뜻한 botanical 에너지가 일상의 싱그러움을 더합니다. 진정 효과, 가벼운 제형, fruit woody향, 섬세한 공정으로 영양 가득한 green tea, 항산화 에너지가 농축된 grape seed. 가볍고 촉촉하게 상쾌한 하루를 만들어줄 body milk, 지엔에이치 리프레시 body milk. Refresh botanical 성분이 담긴 산뜻하고 light한 텍스처가 피부를 가볍게 감싸주어 하루 종일 지속되는 수분감을 남겨줍니다. 항산화 에너지 및 다양한 영양을 함유한 botanical 성분이 피부를 보호해주고 부드러운 greenery 향이 상쾌한 하루를 만들어줍니다. 피부를 상쾌하게 진정을 돕는 body wash 젤, 지엔에이치 리프레시 body wash 젤 사백 밀리리터와 일 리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Botanical 성분과 함께 자극받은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calming complex, 보습을 더해주는 moisture complex가 건강하고 수분 가득한 피부로 가꿔줍니다. 샤워 중에는 가볍고 부드러운 거품으로 활력을 더하고 샤워 후에는 깨끗하게 씻겨 잔여물이 남지 않아 피부가 더 상쾌하고 촉촉하게 느껴집니다. 일 리터 사이즈는 여럿이 함께 사용하기 좋은 대용량 펌프 타입으로 더욱 편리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스틱 제형 지엔에이치 리프레시 body soothing 스틱. 알로에베라 잎즙을 담은 botanical 성분이 자극받은 피부의 진정을 도와주고 보습은 더해줍니다. 스틱 타입으로 언제 어디서나 수분 진정이 필요할 때 쉽게 꺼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 그 이상을 위해 노력하다. 자연의 건강까지 고민하며 세심하게 챙기는 아낌없는 노력. 서로를 위한 공정무역, 생분해성 formula, 암웨이 공장의 풍력 에너지, 사용 후까지 생각하는 재활용 패키지. Protect. 외부 자극으로 지치기 쉬운 피부에 포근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피부 보호, anti-odor technology, citrus sandalwood향, 생기 넘치는 항산화 성분의 bilberry, 어린 싹을 발효시켜 만든 white tea, 효과적인 피부 보호와 수분 밸런스, sea salt. Anti-odor technology가 선사하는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향기, 지엔에이치 프로텍트 Concentrated Hand Soap. 은은한 향기의 고농축 hand soap입니다. Calming Complex가 민감해지기 쉬운 피부의 진정을 돕고 Moisture Complex가 수분감을 더해 부드럽고 촉촉한 손으로 가꿔줍니다. Anti-odor technology가 불쾌한 냄새를 중화하고 오래 지속하는 우디향을 남깁니다. 지속가능한 농장과 숲에서 채취한 rainforest 인증, 건강한 비누, 지엔에이치 프로텍트 bar soap. Rainforest 인증, 팜 오일을 사용한 지속가능한 성장을 돕는 비누입니다. Anti-odor technology가 불쾌한 체취는 중화시키고 피부에 부드러운 우디향을 오랫동안 남겨줍니다. 생분해성 formula로 세정, 세정 시 잔여물이 남지 않으며 쉽게 씻깁니다. 피부에는 순하고 햇볕에는 강한 non-nano 무기자차 sunmilk, 지엔에이치 프로텍트 Airy Mild Sun Milk. 공기처럼 가볍고 순한 밀크 제형의 자외선 차단제로 백탁과 끈적임 없이 산뜻한 사용감은, 사용감으로 어린이 피부, 연약한 피부도 편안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Non-nano 무기 자외선 차단 성분으로 피부 침투는 줄이고 피부 표면에서 자외선을 반사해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 모두를 강력하게 차단합니다. 여기에 자극받은 피부를 위한 특별한 수분 진정 blend가 피부의 진정과 수분을 더하고 피부를 보호합니다. 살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휴대용 손소독제 지엔에이치 프로텍트 Hand Sanitizer Gel. 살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의약 외품으로 손 및 피부를 살균 소독해줍니다. 잦은 손소독으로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위한 세심한 formula로 Moisture Blend, 영양이 풍부한 Nourish Blend, Protect Blend가 더해져 있습니다. 서로 다른 세 가지 향으로 언제 어디서든 쉽게 사용하는 포켓 사이즈와 Relaxing Greenery 향에 여럿이 사용하는 대용량 펌프 타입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